그러니까 교회가 시끄러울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여름도 교회는요, 제가 우리 김영부 장로 계시지만 우리가 살펴보면요, 기가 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이거는 교회에 있을 수 없는 일을 해놨습니다. 제가 이번에 초대때 영상 띄워주려고 하는데 초상권 걸릴까 싶어서 지금 제거했습니다. 보면은요, 예배 마치고는 완전히 무단무단되어 있습니다. 꽹과리 치죠, 무슨 작은 거 있잖아요. 퉁퉁퉁 치면서 막 교회 안에 돌아다니죠. 이게 무슨 교회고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위한 것이 있습니까? 어떻게 돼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교회를 그렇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가슴 찢어지는 거예요. 가슴 찢어져. 오늘 여러분 믿음 안에서 말씀의 생수가 공급되지 않고 은혜의 강수가 내가 안에 흐르지 못하게 되면 누구든지 악을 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말씀 보게 되면요, 묵시가 없는 백성은 방자에 간다 했습니다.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다 믿음 안에서 말씀의 생수가 공급되기를 바라고 성령의 생수의 강이 흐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마음속에는 쓴뿌리들이 제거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 십오 절 말씀 보세요. 너희 속에 쓴뿌리가 나서 쓴뿌리가 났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제거해 나갈 수가 있습니까? 말씀의 검을 가지고 성령에 대한 생수 능력의 성령의 불을 가지고 태워버려야죠. 그래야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왕 지사 여러분 이 수련회 오셨기 때문에 심령이 새롭게 돼서 영적인 능력 가지고 돌아가시기를 바라고, 오늘 이 한국교회가 피폐해져가는 것을 바라볼 때에 누구의 잘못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잘못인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내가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말씀은 말씀과 기도를 결부시키지 못했습니다. 주여 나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면서 근본 수련회가 회개로 시작하여 은혜의 축복에 대한 공간 가지고 그런 수련회로 빠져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